충북 옥천 대청호 오백리길 십일 구간 코스 말티 고개길을 출발한다. 충북 옥천군 동이면 석탄리 고인돌공원 안터마을 지양리 갈림길 가리네 농원, 갈림길 피실 갈림길 탑산 갈림길 지양리 갈림길 옥천군 동이면 청마리 아짜학교. 총 십일 킬로미터 거리이며 약 다섯 시간 소요되는 거리이다.
대청호 십일 코스 출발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옥천 안터선사공원에는 석탄리 고인돌과 선돌 등이 전시되어 있다. 안터마을 석탄리에서 시작되는 십일 구간은 벽화가 예쁘게 그려진 안터마을 골목 안으로 걸어 들어가 반디불이 체험길인 동이청마임도로 걸어간다. 고개를 넘으면서 마치 원시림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숲을 걸으며 온몸을 정화시키며 걷는 기분과 어머니의 품속같이 포근하고 편안해지는 것을 금방 느낄 수가 있다. 말티 고개길 힐링로드이다. 길은 계속 임도를 따라 걸어가면 생명강전원마을 전망대에 이르며 한반도 지형 전망데크에 다다른다. 나무가지에 시야를 가리고 있어 조망은 그리 좋지 않았다. 굽이 돌아 금강이 강폭을 넓히고 돌아오는 건너편 긴 산능선이 한반도 모형을 이루는 곳이기도 하다. 지난번 걸어온 십 코스 이슬봉과 며느리재를 잇는 능선이 바로 앞으로 펼쳐져 있다. 임도길은 내리막길로 이어지고 숲은 더 울창해진다. 구불구불 S자 모양이 신기롭기도 했다. 산 모양은 걸을 때마다 바뀌어 새롭해지는 곳이다. 다시 한 굽이 골짜기를 돌아내려 생명강전원마을 삼거리 이정표가 있는 곳에 도착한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인 석탄리 이 점 칠 킬로미터. 개인 시유지로 출입 통제하는 피실 이 점 칠 킬로미터. 대청호 오백리길 십일 구간인 탑산, 탑실리, 청아리 칠 킬로미터 방향으로 발길을 옮겨 걸어 올라간다.
팔 킬로미터니까 사 킬로미터 걸어왔거든요.
음. 젓가락 하나만 주세요. 음.
말티재를 향한 골짜기를 거슬러 올라 높은 능선으로 임도길 따라 오르는 것이다. 산악 기상관측장비 고개를 넘어가는 임도길 주변은 원시림이지만 잘 닦여진 임도를 걷기에 그리 어렵지 않고 힘들지가 않았다.
좌측으로 탑산 오백삼십일, 육 미터 봉우리를 바라보며 임도길은 계속 이어지고 탑산의 줄기가 굽이 돌며 이룬 사백 미터의 능선이다. 고갯마루에서 보는 서북쪽 산그림회가 한 폭의 아름다운 수묵화가 되어 펼쳐진다. 갈마골 갈림길을 지나 말티재, 마치에 닿는다. 십일 구간을 말티고갯길, 이라 불리게 하는 삼거리 갈림길이다. 이곳에 서면 발치의 협곡이 가파르게 내려서고 골짜기를 나서면 경부고속도로 금강휴게소를 내려다 보이고
아, 여기 이제 열심히 걸어서 말티고개까지 왔습니다. 남은 거리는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파이팅!
한 굽이 크게 휘돌아 내려오는 금강, 금강 기슭마을인 청마리가 나온다. 청마리 말티마을, 마치리를 찾았다. 마을 바로 뒤 산록에는 아직도 핸드폰이 불통되는 첩첩의 산중이지만 삼한시대부터 있어온 오래된 마을이다. 마을 한가운데에 자리한 우산초교 분교는 지금은 폐교가 되었지만 해 묵은 버즘나무가 쓸쓸한 교정을 지키고 서 있고 그 옆에는 산돌과 강돌로 쌓은 오 미터의 높이의 돌탑이 있다. 이 돌탑은 삼한시대 마한, 마한 때에 쌓은 이 마을 신앙성표인 제신탑, 제신탑이라 전한다. 산은 강을 낳고 강은 마을을, 마을은 다시 역사를 낳는다 했다. 아무리 산골 오지라 해도 강이 흐르는 강변에는 예부터 사람이 살았다. 세월의 덮개가 물씬 풍기는 말티의 돌탑을 보며 이곳 옛사람들의 삶의 편린을 엿보며 읍, 읍을 해본다. 마을 동구 앞의 금강은 이곳에서는 더 이상 대청호가 아니었다. 큰 물에 큰 여울을 이루고 흘러가는 양이 자못 여유롭고 평화로웠다. 대청호 오백리길 십일 구간은 산협과 산록과 산마루로 이어지는 임도길엔 맑고 시원한 공기가 가슴을 깊이 적셔 주었고 들머리와 날머리에서는 선사유적과 삼한시대의 유물에 접하며 과거로의 시간 여행을 하였다. 대청호 오백리길 십일 구간 코스 말티고개길, 충북 옥천군 동이면 석탄리 고인돌공원 피실 갈림길 탑산 갈림길 옥천군 동이면 청마리 아자학교. 총 십일 킬로미터 거리를 다섯 시간 소요되는 거리를 여유롭게 걸어 마무리한다. 다음 달 대청호 오백리길 십이 코스 종점인 안남면 사무소 앞 순두부 맛집에서 늦은 점심을 먹고 마무리한다. 시청해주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들투어 대청호 오백리길 투어단이었습니다.